네, 장이 시작했습니다. 오, 시가는 549.50이네요. 두 번째 봉 양봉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근데 윗꼬리가 달리고 음봉이 찍혔네요. 세 번째 봉, 저점을 깨고 반등을 하고 있는데 또 음봉이네요. 현물 시작하자마자 양봉 나다가 음봉 납니다. 자, 저희 여기서 매도죠. 1차적으로 보이는 라인은 이렇게 끌 수가 있고요. 현물 시작봉 이후에 다섯 번째 봉에서 반등을 했고요. 여섯 번째 봉에서 새로운 또 고점을 그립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예. 저희는 이거 나오면 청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윗꼬리가 달렸고요. 아래로. 여기서 나와야 되겠네요. 예, 545.70, 1.4포인트 정도입니다. 자, 일단 또 반등을 시도하고 있고요. 빠진 속도만큼 오르는 속도도 상당히 가파릅니다. 예. 10시간 넘었고요. 일단은 한번 큰 하락 후에 시가 대비 다시 반등을 했고 옆으로 이제 횡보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약간 이제 저점이 높아지죠. 예, 살짝 살짝. 다시 빠지네요. 예. 고점 높아지고 저점 높아지는데 아래로 툭 깼습니다. 예. 그러면 다시 이렇게 가는 방향이냐 이런 걸 봐야 되겠죠. 예, 다시 반등합니다. 근데 이제 플레이어들이 이제 이런 데서 이제 트레이딩 하거든요. 예, 보통 이렇게 라인을 보고 딱 깨졌기 때문에 플레이 하는데 요즘 시장이 어차피 이 안에 레인지 안에 있기 때문에 크게 지금 뭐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이 높아진다는 그게 없잖아요. 예. 지금 현재 약간 보면 느낌은 방사형이네요. 예. 요렇게. 자, 보시면 이 저점 높아지는 게 중요합니다. 크게 요렇게 올라가는, 흐름선이죠. 이 약간 요런 밀집 대형을 좀 약간 위로 방향을 잡으려는 하는 여기 딱딱딱 단봉이 보이네요 지금.
살짝 올라서려고 합니다 지금. 예. 아, 위로 방향을 잡네요. 이 고점을 이제 넘어섭니다. 다만 여기 넘어설 때 거래량 좀 미미한 게 좀 약간 그렇네요. 뭔가 탁 올라오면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살짝 음봉 납니다. 오, 약간 뭐 휩소라 그러죠. 약간 그런 느낌 납니다 지금. 휩소. 위로 돌파를 했다가 살짝 그 다음에 거래량이 이렇게 발생했어요. 예, 그리고 이 흐름 라인을 깼고요. 여기서 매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수급적으로 보면 예, 오, 외국인이 지금 현물을 줄여요. 예. 외국인 현물을 사다가 지금 갑자기 줄입니다 지금. 예. 의미가 있는 봉이에요 여기가. 예. 끄고 대응하거나 아니면 retracement 나오고 대응하거나. 예. 근데 속도가 상당히 가파릅니다 지금. 오늘 만기죠. 옵션 만기. 예. 또 5장부터 한때까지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 반등했네요 여기서. 근데 속도, 이 봉의 속도가 좀 가파릅니다. 감아놨어요. 예, 반등한 거를. 힘이 없어요 갑자기. 예. 역시 만기는 그냥 넘어가는 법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이 속도 보세요. 이 보면은 아래로 했다가 위로 올라갔는데 이 밀집 대응에서 위로 방향을 잡는다 아래로 강력한 힙소죠. 예. 그리고 외국인이 현물이 모멘텀이 마이너스로 전환합니다. 예. 아래를 깰 것 같아요. 예. 예. 또 거의 8포인트 빠졌습니다. 고점 대비. 오, 전저점을 깨버렸어요. 예. 오, 이거 어떻게 끝날라 그러나요? 예. 속도가 더 가팔라지죠. 예. 힙소 대응하시는 분들, 예, 요런 데 나쁜 자리 아닙니다. 요렇게 흐름 라인을 긋고 깨진 라인. 그리고 외국인이 뭐가 변화가 있나 봤더니 다른 건 변화가 없는데 외국인이 현물이 갑자기 예, 사던 게 모멘텀이 마이너스로 바뀝니다. 여기서 플레이 하시는 분들은 예, 쭉 타고 내려갈 수 있죠. 뭐 이런 데서 나와도 되고요. 예. 이게 제일 컸네요 오늘. 예. 힙소 이후에 예. 시장 힘이 없습니다. 일단 여기서 매도하시면 여기 나올 수 있는데 예, 힘이 없어요. 약간 투매 방식. 예. 그러니까 여기서 지지가 되는 듯 했는데 다시 아래로 하니까 투매 같은 게 나옵니다. 예. 투매 나오고 다시 바로 반등하네요. 예. 일단 하락은 끝난 것 같아요. 여기서 봉, 긴 봉에 바로 올린 거 보니까 하락은 약간 끝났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반대로 보면 여기도 힙소죠. 여기도 예, 보시면 여기 돌파하고 바로 감아 올린 요 반대 방향이잖아요. 돌파 아래로 바로 아래로 깨고 내려왔는데 바로 예, 약간 힙소 모양입니다. 반대 힙소. 예, 장이 2시간 넘었고 이제 마무리 국면에 접어드는 것 같아요.
예, 이 정도에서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시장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봉 양봉이 났어요. 예, 그런데 두 번째 봉에서 윗꼬리 달고 음봉 나고 세 번째 봉도 저점을 깨는 음봉이었는데 반등하면서 올라가나 싶었는데 음봉이 됐습니다. 네 번째 현물 시작봉 처음에는 양봉으로 방향을 잡았죠. 그러니까 이 기운이 이어져서 이 기운이 올라갔는데 고점 낮추고 내려왔습니다. 저는 여기서 매도했고 추가적으로 하락하는 되고 반등도 했는데 다시 이 음봉으로 그래서 라인을 가속 라인을 이렇게 껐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훼손이 됐었는데 다시 윗꼬리 달고 음봉이었는데 추가적으로 하락하지 않고 여기서 양봉 여기서 나왔습니다. 아까 계산을 어떻게 했죠? 1.4포인트 정도 되네요. 그리고 이제 반등을 시작해요. 쭉 반등을 시작하고 뭐 수급도 굉장히 우호적으로 바뀝니다. 변합니다. 그러더니 여기서 이제 밀집 대형이 형성되죠. 방사형으로. 그리고 저점을 높이면서 살짝 위로 방향을 잡는다고 저희 라인을 이렇게 끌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 고점을 돌파하는 봉이 단봉이 4개가 생기는데 거래량 보시면 뭔가 돌파라는 느낌이 안 들잖아요. 그리고 나서 12시를 기점으로 갑자기 급락을 합니다. 툭툭 그냥 두 방으로. 예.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외국인 수급이 모멘텀이 마이너스로 바뀌어요. 그러더니 속도가 가파르게 이렇게 내려옵니다. 예, 빠르신 분은 여기서 매도할 수 있고요. 예, 반등 없이 계속 내려오죠. 밀려 내려옵니다. 라인 이 흐름 따라 계속 내려오고요. 그리고 오늘 또 옵션 만기라 또 한번 또 오후장이 쏠리면 쏠림 현상이 강하거든요. 계속 내려서 여기서 플레이 하시는 분은 <clears throat> 이런 부분에서 나오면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저점, 전저점, 오전에 형성 전저점에서 한번 깨지긴 했지만 계속 걸리는 모습이 보이는데 마지막에 훅 이렇게 내려오는 모습이 사실상 못 견디고 투매하는 모습이었는데 바로 감아 올려요. 이게 여기에 반대 힙소 현상이 발생하죠. 그러면서 시장은 마무리됐던 것 같습니다. 반등하다가 올라오다가 결국 약간 종가에 그러니까 매도세가 굉장히 강해지면서 마감이 된 것 같아요. 시장이 오랜만에 지금 뭐라 그러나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 것 같습니다. 왕복 달리기 처음에 위아래로 위아래로 했는데 오늘 맥점은 굉장히 여기 이 부분이었고 외국인 현물 모멘텀이 급격하게 꺾이면서 시장이 완전히 반전됐던 것 같아요. 예, 이상으로 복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